드라이버는 제가 좀 상체를 뒤에다 둔다 그랬죠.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이게 드라이버인 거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스탠스를 좁히고 체중 이동이 들어가면서 임팩트가 나와요. 그럼 어때요? 완전 달라지죠, 느낌이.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어드레스 변화 이 부분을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이 어드레스 세팅만 잘 해도요, 드라이버부터 아이언까지 편안하게 공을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기본을 정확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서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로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부분이에요. 잘 보세요. 제가 드라이버, 우드, 칠 번, 웨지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보이세요? 그립 끝에 시작 부분은 동일한데 드라이버는 거의 직선의 느낌이 나오고요. 삼 번 우드도 살짝 직선이죠. 근데 칠 번이나 요 웨지를 보시면은 굉장히 사선으로 놓여 있어요. 그죠? 드라이버, 우드, 아이언, 웨지. 보이죠? 웨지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기울여져 있어요. 그렇죠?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공의 위치가 바뀌는 거지 손의 위치는 크게 변화가 없다는 거죠. 즉, 내 어드레스는 이 상체의 높낮이만 좀 바뀌고요. 당연히 엉덩이가 뒤로 빠지겠죠, 숙여질수록. 그래서 웨지 같은 경우는 짧으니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숙여지는 상태가 나타나고, 그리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상체가 들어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가 들어오면서 상체가 서지게 돼요. 보이세요? 달라지죠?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예전에는 골반을 똑바로 하라 그랬는데 요즘은 어깨 기울기에 골반 기울기를 맞춰줘요. 그럼 어떻게 하냐? 왼쪽 엉덩이를 살짝 왼쪽으로 톡 밀어주면 보였어요? 똑바로 해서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면서 얘를 살짝 당기면 이렇게 되죠. 그대로 내려가면 어깨와 골반이 거의 비슷한 각도가 만들어지죠. 이게 올바른 어드레스예요. 그대로 그립을 잡아보면 이렇게. 자, 그래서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 손의 위치, 그립 끝의 위치는요, 어, 왼쪽 허벅지 안쪽 여기에 다 놓이게 돼요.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이렇게 해줘야 아이언 같은 경우는 손이 왼쪽에 있어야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대로 쳐보면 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갔다가, 자, 이게 아이언이고 이게 드라이버죠. 그럼 아까 말씀해 드린 대로 그립 끝이 왼쪽 허벅지 안쪽에 위치해 있죠. 근데 공의 위치가 다르죠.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톡, 톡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아이언은 공이 밑에 있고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죠. 그래서 아이언은 하향 타격을 해야 되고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이 나와야 돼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셋업이 바뀌거든요. 어떻게 바뀌냐면 상체 방향을 바꿔주면 굉장히 좋아요. 무슨 얘기냐? 칠 번이던 어깨가 드라이버가 될수록 어떻게 돼요? 보이세요? 칠 번 드라이버, 칠 번 드라이버, 칠 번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딱 잡는 순간 뭐 우드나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드라이버는 공이 왼쪽에 있잖아요. 가운데 칠 번인데 드라이버 왼쪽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러면 내 가슴은 요만큼 오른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 여기. 내 척추가 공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고 드라이버만 오른쪽을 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오른쪽 개를 뒤로 보냈더니 자연스럽게 틸트가 더 만들어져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이렇게 들어가면 보이세요? 굉장히 좀 기울여진 형태가 나타나죠. 이걸 드라이버에서 잘 만들어 주시면은 덮어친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교정이 될 거예요. 발이 변하는 게 아니고 발은 그대로 있고 드라이버 때만 상체가 뒤로 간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내 가슴이 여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스윙을 해주면 뒤에서 치는 느낌이 아주 편안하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머리를 너무 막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 임팩트가 어떻게 바뀌냐면 잘 보세요. 어드레스, 임팩트, 어드레스, 임팩트. 손의 위치가 크게 달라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내가 일로 가거나 일로 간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요 정도, 요게 드라이버고, 이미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드라이버는 제가 좀 상체를 뒤에다 둔다 그랬죠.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이게 드라이버인 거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스탠스를 좁히고 체중 이동이 들어가면서 임팩트가 나와요. 그럼 어때요? 완전 달라지죠, 느낌이. 보이세요? 요게 아이언, 요게 드라이버. 손의 위치는 동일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손이 막 여기 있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나는 여기서 치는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왼손이 너무 강해서 그래요. 너무 끌어당기다 보니까 이렇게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당기더라도 새끼손가락이 이쪽으로 당겨주는 형태가 나타나면 똑바로 갈 텐데 앞쪽으로 밀어당기는 이런 분들은 대부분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 이쪽에서 치는 느낌이 나와야 되기도 하죠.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나의 문제인 거지 가장 기본 임팩트 포지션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정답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로도 보여드릴 건데, 자, 아까 칠 번 있던 위치예요. 자, 그대로 잡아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스탠스가 엄청 넓진 않죠? 이렇게 어깨만 살짝 뒤로 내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뒤로 한다고 해도 충분히 틸트가 형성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갔다가 이렇게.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죠. 위에 있는 것들은 옆으로 그냥 친다, 쓸어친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되는데, 땅에서 치는 모든 것들, 우드도 그렇죠. 우드도 좀 찍어 친다라는 느낌으로 치셨으면 해요. 우드를 대부분 드라이버 같이 생기셨다고 전부 이렇게 드러내는 스윙을 많이 하시거든요. 차라리 그냥 수평 타격을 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굉장히 임팩트 실수가 줄어들 수가 있죠. 그 웨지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가 이제 웨지샷인데 지금 보이세요? 자, 이게 웨지샷. 자, 이게 달라지죠? 자, 스탠스가 많이 좁혀지고 거의 약간 저도 모르게 좀 서 있는 형태가 나타나는데 오른쪽 어깨는 살짝 기울여져 있죠? 이렇게. 너무 웨지 같은 경우는 너무 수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좀 서 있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이것도 골반을 살짝 왼쪽으로 두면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여기, 여기에 제 체중이 얹혀져 있는 느낌이 나와요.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을 치고 나가야 되다 보니까 여기를 바라보고 스윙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요거 한 사십 미터 한번 쳐볼게요. 놓고 음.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내가 서 있는 중심은 변하지 않고요. 상체의 방향 그리고 치는 방식이 조금은 바뀌어요. 앞을 치냐, 뭐 쓸어치냐.
그래서 드라이버만 티에서 치기 때문에 상체를 좀 뒤에다 놓고 수평 타격하는 느낌으로 치시면 되고, 나머지는 다 그냥 좀 앞땅을 친다라는 느낌으로 치셔도 괜찮아요. 드라이버 셋업할 때 자, 스탠스는 어깨보다 넓게, 그리고 공을 왼쪽에, 왼쪽 뒤꿈치에 놨지만 그만큼 상체가 뒤에 있어야 된다. 공이 하나씩 왼쪽으로 갈수록 내 상체는 뒤로 가야 된다. 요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내가 바라본 시선에서는 이 헤드가 내 눈에 살짝 닫혀 보이는 게 좋긴 해요. 만약에 훅이 나시는 분들은 좀 여는 것도 괜찮은데 기본적으로 살짝 닫혀 있는 그림이 이상적이긴 해요. 자, 요 상태. 이렇게. 그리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스탠스가 좁아지고 전체적으로 좀 서 있는 형태가 나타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기억할 수는 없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칠 번 이상, 뭐 육, 오, 사, 삼, 이, 일까지는 조금 오른쪽 어깨가 뒤로 가면서 스탠스가 넓어지고, 그리고 뭐 반대로 막 칠, 팔, 뭐 칠, 팔, 구, 십 피칭 뭐 이런 것들은 나는 전체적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공만 이동한다. 이렇게 기억하셔도 상관없어요. 좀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공의 위치가 좀 왼쪽이신 분도 있고 오른쪽이신 분도 있거든요. 거기 기준으로 드라이버부터 웨지까지 기준을 잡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만 조금 조금씩 변화를 잘 갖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일정한 샷을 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웨지, 아이언, 드라이버 이 세 가지는 어드레스를 좀 다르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스윙하는 방식은 동일하고요. 뭐 당연히 제가 알려드리는 바디 원 플랜을 하시면 더 좋겠죠.